갈산역 계약 위반 손해배상 청구. 계약 위반으로 발생할 수 있는 손해에 대해 책임을 묻는 청구는 상당히 중요한 법적 절차입니다. 계약 당사자가 약정된 조건을 지키지 않았을 경우 상대방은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이때 계약서에 명시된 내용이나 관련 법률을 참고하여 위반된 조건을 입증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또한 손해배상 청구를 위한 증거를 충분히 준비하고 위반 사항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정확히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법적으로 손해배상 청구는 위반 사실과 손해가 직접적으로 연결될 수 있어야 하므로 위반의 정도와 손해의 범위에 대해 신중히 판단해야 합니다. 따라서 계약 위반 상황에 대해 철저한 검토 후 이를 해결하기 위한 법적 절차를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대응 방법으로는 우선 계약서 상의 의무를 점검하고 위반 사실을 입증할 수 있는 모든 자료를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후 상대방과의 협상을 시도하거나 법적 조치를 취하는 절차를 따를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법적 절차에 대한 이해와 준비가 필요하므로 상황에 맞는 전문적인 조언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